자, 실주거용을 이제 구분하는데 현재 집을 매매한 돈으로 매수하셔야 되는지 파악하는 거예요. 손님이 예 라고 했을 때는 어, 여기 있죠. 이런 손님이 있어요. 우리 집은 내놓, 내놓아서, 내놓으면 좋아서 금방 나가요. 이 뒤에 가만히 있으면 뭐죠? 어, 계약됐다는 말이 없어진다라는 거면은 아직 자기 집 안 팔렸다는 얘기죠. 자, 이때 판, 이때는 분명히 우리가 의도를 알아챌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아직 자기 집이 안 팔렸죠. 자기 집이 팔렸으면은 저희 집이 지금 계약이 됐습니다. 계약금 받았어요? 계약금 받았어요. 이렇게 되면은 빨리 진행을 해야 되겠. 이런 손님 놓치면은 이제 자기 텀 날아가는 거죠. 자, 손님, 그러다가 계약이 안 되면 선생님 계약금만 잃어버립니다. 지금 집이 계약될 때 계약금을 일단 받으시고요. 일주일만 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물건 얼른 제가 구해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없으면 계약금만 반환하는 조건으로 하세요. 왜냐면 계약금만 반환하는 조건이 아니면 배액을 상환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죠? 배액 상환이죠. 저희가 지금 빨리 준비해 놓겠습니다. 늘 준비해 놓고 있겠습니다. 뭐 어떤 멘트든 다 좋습니다. 계약되시면 제가 준비해 놓고 있을 테니까 저한테 바로 전화 주십시오. 삼십 평대 구하세요 하고 이쪽으로 바로 건너뛰는 거예요 지금. 왜냐면은 뭐 어떻게 준비해요? 몇 평 구할 줄 알고. 지금 안 물어봤잖아요. 그죠? 낡은 평 물어봐야죠. 저희가 바로 준비해 놓겠습니다. 삼십 평대 구하세요. 이렇게 바로 얘기하면 손님이 생각할 틈이 없죠. 손님은 늘 허황지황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아직 안 잡힌 사람이라면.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실거주용으로 본인 집을 팔고 이동하셔야 되는구나. 자, 그럴 때는 손님 먼저 집을 팔고 나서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계약금을 잃어버려요. 이렇게 얘기하고, 아, 아니 저희 집 금방 팔려요. 네, 금방 팔리더라도 계약 안 되면 선생님 계약금만 잃어버려요. 또 얘기해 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집이 계약될 때 계약금 일단 받아두시고요. 어, 조건이 나중에 계약금만 배상한다고 얘기하시고 일주일 안에 못 구한다면 배상한다고 얘기하시고 제가 얼른 준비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또 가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 평대 구하시는 거죠? 라고 물어본 이유는 이십 평 구할지 삼십 평, 삼십 평 구할지 우리는 뭐 알 수가 없죠. 삼십 평 구한다 라는 거는 어, 평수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금액을 물어보는 겁니다. 삼십 평대 구하세요. 만약에 해당 아파트가 삼십 평이 뭐 오억 되면은 오억 가지고 계세요? 일단 물어보는 거죠. 이 손님이 근데 대부분 다 오억 있다 그러죠? 근데 나중에 구할 때 보면 어떻게 돼요? 네, 대출 받아야 되는 거죠. 혹은 오억을 가지고 십억짜리 살리는 분도 있어요, 가끔. 그러니까 삼십 평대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뭐 얘기하겠죠? 아니요, 사십 평대요. 뭐 아니요, 뭐 육십 평대요. 아니요, 이십 평대요. 얘기하시겠죠? 그러면은 자, 앞에 매물장 펴져 있죠. 전화 받을 때. 몇 평대는 얼마에 형성돼 있고 뭐 대출 전세 얼마 빼고는 얼마로 현금을 보유하고 계셔야 됩니다. 괜찮으신가요? 물어보시는 거죠.
재정 상태를 얼마짜리 구하세요? 이 질문은 굉장히 손님을 어렵게 만듭니다. 왜냐면 자기를 평가하는 것처럼 들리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몇 평대에 얼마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손님이 만약에 대출을 끼고 사세요? 네, 대출 끼고 삽니다. 아니면 뭐 전세 끼고 삽니다. 아니면 월세를 끼고 살려고요. 이거는 뭐 수익형으로 빠지는 거죠. 내가 얼마 정도 빼려고 하면은 뭐 대출금 얼마 빼고 전세 얼마 빼고 월세 보증금 얼마 빼고 어, 이 정도 있어야 됩니다. 오억이면 대출이면은 뭐 오십 퍼센트면은 이억 오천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괜찮으신가요? 그럼 보유금액 파악됐죠? 아, 그래요? 엄청 비싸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돈이 없는 거죠. 비싸네 라고 얘기하는 건 대부분 다 돈이 없으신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면은 뜸 하거나, 그죠? 뜸은 긍정의 yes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네 라고 얘기하면은 바로 A급 물건을 얘기해 주시는 거죠. 손님 혹시 몇 동 몇 호 보셨나요? 삼십 평대 중에서 기준층 이상이면은 대부분 다 로얄층 구하게, 구하시겠죠, 그죠? 몇 동 몇 호 보셨나요? 이거 다음에 바로 어, yes or no 들으시면은 비싼 거 싼 거예요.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너 매매구에 임대구에. 그래서 매매구에, 매매구에 실거주할 거야, 투자할 거야, 아니면 수익형이야 물어봤을 때 뭐야 얘기한다면은 너 돈 얼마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너 대출 끼고 살 거야, 전세 끼고 살 거야, 지렛대 이용할 거야, 안 할 거야, 이렇게 질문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어서 낡은 평 들어가는 겁니다. 날짜, 금액, 평수 들어가는 거예요. 다음에는 이제 A급 물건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어, 잠깐 오 분 쉬고 계속해서 강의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자, 낡은 평을 거의 다 물어봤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일 강에서 제가 얘기했었죠. A급 물건 먼저 파악해야 됩니다. A급 물건 먼저. 이게 가장 계약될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일단 이거 하나 찍으면 뭐 백이든 이백이든 일단 수수료를 확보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마음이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일단 하나를 계약을 작성한다는 마음으로 A급 물건을 받아놓는 겁니다. 어, 임대인 전화번호까지 어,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근데 이 사람이 어, A급 물건을 봤어요. 봤대요. 근데 안 했대요. 왜 안 했어요? 그냥 좀 더 보려고요. 결정장애자. 아, 뭐가 안 맞아요. 그러면은 타입별 손님의 기여도가 잘못 파악한 거죠. 어, 그게 아니라 아, 금액을 조금 더 깎아줬으면 좋겠어서요. 너무 비싼 것 같아서요. 이런 거면은 금액이 안 맞은 거죠. 자, 금액이 안 맞은 거는 우리가 옆에 공동중개사 혹은 옆에 있는 부동산이랑 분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가격을 조절하면 물론 다른 중개가 되는 거지만 그것들이 그 손님이 나중에 계약할 시점에 대해서 이 손님은 양쪽으로 중개보수를 내야 되는 확, 확률이 커져요. 그런 분쟁은 기왕이면 만들지 마십시오. 그리고 혹시 어, 이 손님이 바로 계약할 것 같아서 내가 진행한다. 진행할 때 계약금 일단은 받고 그리고 나서 그 중개사를 부르세요. 손님이 여기 중개사를 좀 재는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어, 계약을 한 다음에 중개보수를 나눠드리려고 불렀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그 중개사한테도 도움을 받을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손님한테는 아, 보셨던 물건은 진행했던 전 중개사에게 부탁하셔야 됩니다. 무슨 나이 몇 층 이상이면 그 정도 달라고 해요. 그거보다 근데 어, 손님 이게 더 낫지 않을까요? 라고 이제 자기가 기회를 다시 한번 찾는 거죠. 가격은 제가 한번 최대한 맞춰보겠습니다. 근데 이 손님이 아 아니야 난 그거 해야 되겠어 라고 한다면 이제 그 손님은 포기하는 거고요. 집요하게 이렇게 손님을 해서 물론 계약을 할 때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 정신적인 매뉴얼이, 정신적인 멘탈이 시스템 되지 못하면 이 손님은 따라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 고민하다가 어, 열정이 다 뺏겨서 그만두게 됩니다. 그러면 하기 싫어지죠. 그때는 딱 포기, 딱 한다. 요거를 마음속에서 정해 놓으시면 돈은 조금 덜 벌 수 있을지라도 어, 오래 갈 수 있다. 이 끝까지 손님을 어, 물고 늘어지는 거는 좋은 거지만 열정이 사람마다 한계가 있습니다. 누구나 열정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절하는 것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랬으니까요. 제 주변에 있는 실장님들 다 그렇게 힘이 들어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한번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만약에 물건이 안 맞다. 그럼 장, 장단점을 그 전 중개사가 잘못한 거예요. 아, 그러셨군요. 삼 타입은 가운데 방이 적어서 아이들과 함께 사용하기에는 불편해요. 이게 어떨까요? 라고 또 제시해 주시는 거죠. 그럼 본인의 가족 구성원 등이나 뭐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이 나오겠죠. 아, 저는 사실 가운데 방은 어, 우리 애기가 있는데 애기가 반려견입니다. 뭐 이렇게 나오든지요. 그런 것들을 얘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안 했다. 어, 이 손님은 뭘 보셔도 결정 못 하시는 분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손님, 그게 마음에 안 들었다면 지금 뭘 보셔도 결정 못 합니다. 살다가 팔 때 수익 보시려는 거 아니면 지금 있는 돈으로 가장 싼 거 살 건지 뭐 비싼 거 살 건지 이걸 정해야 돼요. 여러 개 되시면 나중에 팔 것까지 생각하시고요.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A급 물건을 안 봤다. 그럼 바로 A급 물건 바로 들이대야죠. 네, 그러시면 가능한 물건이 뭐뭐인데 싼 거 찾으세요? 비싼 거 찾으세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그죠? 마지막 바로 전 단계입니다.
손님이 어, 싼 거 비싼 거? 네, 손님. 싼 거 아니면 비싼 거죠. 제일 좋은 거 로얄층 아니면 저층 제일 싼 거. 싼 거 찾으세요? 비싼 거 찾으세요? 이때 손님은 어, 굉장히 당황하는 경우가 많아요. 글쎄, 어정쩡한 게 낫지 않을까? 자, 이런 분들 대부분 다 결정 못하죠, 결국은. 싼 거 비싼 거 이거 딱 얘기해 주시면 나중에 팔 거면 나중에 뭐 자기가 뭐 이렇게 이렇게 살 거다, 이 자기 계획이 다시 또 나와요. 그때 그러면 손님, 손님은 비싼 거 일단 살려고 합니다. 손님, 그러면 싼 거. 이거를 수년 동안 해봤는데 결국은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뭐 크게 고급 질문은 아닌 것처럼 느껴볼 수도 있지만 이때 손님이 정합니다. 비싼 거요. 나중에 팔 거요? 뭐 비싼 거요. 싼 거요. 지금 일단 뭐 실거주요? 싼 거요. 그럼 일단 싼 거 들어가세요. 그럼 나중에 팔 때 파시고 돈을 모아서 파시고 나중에 정말 좋은 거 사십시오. 이렇게 어, 들어가는 게 좋겠죠.